식탁등 인기 상품 베스트 쓰리. 다이아 이 등 펜던트 조명손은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어서 인테리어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설치형으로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. 블랙, 골드, 로즈 골드 색상이 있어 공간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제품은 이천이십 년 일월 출시된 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훌륭하네요. 조명을 바꾸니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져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게다가 설치 후 밝은 엘이디 전구와 함께하면 더 좋답니다. 설치 설명서는 없지만 유튜브를 참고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. 다이아 펜던트 조명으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빛이야기 골드팝 직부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엘이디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주광색의 밝은 빛 덕분에 식탁이나 주방에서 분위기를 한층 살려주어요. 특히 골드 계열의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서 인테리어 효과도 만점이에요. 전구 색상도 주광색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식사 시간에 적합한 밝기를 제공해준답니다. 다만 몇몇 리뷰에서는 전구 색상이 흐릿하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. 그렇지만 전구만 교체하면 해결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조명으로 주방이나 식탁 조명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히트조명 마리솔 라탄 일 등 펜던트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이즈가 가로 삼십팔 센티미터로 적당히 크고 베이지 계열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네요. 설치형으로 되어 있어 설치가 어렵지 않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주방이나 거실에 포인트를 주기에 딱입니다. 다만 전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. 라탄 소재라 따뜻한 느낌을 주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도 좋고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